고급 문법입니다. 는 것이 상책이다 이고요. 이 문법은 최고다, 최고의 선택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보통은 동사와 결합해서 는 것이 상책이다 이 표현을 중심으로 많이 사용하니까 우리도 이렇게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학 생활을 하는 영수는 돈이 넉넉하지 못했다. 그래서 같은 반 친구와 함께 방을 사용하면서 생활비를 아끼려고 한다. 다른 사람과 함께 사는 것을 좋아하지는 않지만 지금의 상황에서는, 돈이 없는 지금의 상황에서는 두 사람이 함께 사는 것이 가장 좋은 뭐예요? 상책이다. 영수는 등산을 하다가 넘어졌다. 걸을 수는 있지만 등산을 더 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영수는 더 아프기 전에 산에서 내려가는 것이 가장 상책이라고 생각하고 하산을 결정했다. 이때는요, 지금 선택할 수 있는 상황에서 가장 좋은 결정을 했어요. 이 상황에서 가장 좋은 최선의 선택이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되는데 이때 이 문법의 특징은 바로 좋은 상황, 최고의 상황에서 사용하는 문법은 아니에요. 보통은 나쁜 상황, 좀 부정적인 상황이 생겼을 때 그 부정적인 상황에서 가장 좋은 선택을 했을 때 사용하는 표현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영수는 미선이와 결혼을 약속했다. 하지만 미선이가 자기를 속이고 다른 사람을 만나왔다는 것을 알게 됐다. 지금의 상황에서 영수는 미선이와 헤어지는 것이 가장 상책이라고 생각하고 결혼을 취소하기로 결심했다. 엄마가 나에게 화가 많이 나셨다. 내가 엄마를 속이고 용돈을 받았기 때문이다. 이럴 때는 잘못을 인정하고 엄마에게 잘못했다고 비는 것이 가장 상책인 것 같다. 다이어트를 할 때는 안 먹는 것이 상책이다. 시험 공부를 할 때는 미리미리 준비하고 계획하는 것이 가장 상책이다. 위험한 일은 피하는 것이 상책이다. 굳이 해결하려고 들지 마. 주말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비행기표를 미리 예매하는 것이 상책이다. 거짓말을 하고 진실하지 못하는 사람은 관계를 끊는 것이 상책이다.
술에 취해서 시비를 거는 사람은 상대를 안 하는 것이 상책이다. 눈이 많이 내린 날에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상책이야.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는 집에서 쉬는 것이 상책이다. 주인이 없는 물건은 만지지 않는 것이 상책이야. 괜히 의심받을 수도 있어. 이렇게 사용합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